오늘 정광수제 수궁가 중에서 용왕 탄식 대목부터 약성가까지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용왕이 이제 병을 얻어서 그 자신의 신세에 대해서 한탄을 하고 하늘에서 도사가 내려와서 여러 가지 약을 처방을 해줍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약들이 효험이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그 약성가에서 여러 가지 약재가 등장을 하면서 빠른 장단에서 장단 붙임새들이 이렇게 독특하게 진행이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잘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해용왕이 영해 천열풍을 복중에 과히 쐬어 초련득병하야 소무회춘 지도하고 난구명의 지방이라. 용왕이 자탄을 하시는디 탑상을 탕탕 뚜다 리며 신세자 탄 울음을 운다. 천무 열풍 좋은 시절 해불 양파 대평언니 용왕의 계세로되 괴이한 병을 얻어 남해수궁 높은 궁궐 버릇없이 놓았은들 하는 누가 널 살리리요. 의양만세 실롱시화 화타편장 놀리어 그런 수단 만났으면 나를 구원하련만은 이제는 할 일 없구나. 답답한 나의 회포를 언뜻 누게다 하소리 웅장한 용성으로 신세자탄 하는구나. 이렇다시 탄식 걸제 뜻밖의 선의 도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용왕의 맥관을 살피는디 왕의 팔을 내어주니 턴사맥을 볼제 심소장은 화유간다문목이요 배대장은 금유신망광수유비 외란토라 간목의 택과하여 목극토 본이 비위가 상하없고 담성이 심원이 신경이 미약오고 배대장이 왕성은이 건담 편이 자진이라. 방석의 일로쓰되 비내 일신지 조종이요 담은 내 일신지 표본이라. 심정즉 만병이 시거고 심동즉 만병이 생하오니 심정고상하고면 무슨 병이 아니나리. 올해 칠상이 급하오니 보중탕으로 잡수시오. 속지황위구로요 다돈이요 산사 육천문동 세신을 거토하고 육정용 택사 앵속각 하간돈 감초 칠품 소일승 전반 여중 20여 허허 처벌쓰되 효무통정이라. 설사가 급하오니 가간 백출탕을 잡수시오. 백출을 초구하야 서돈이요 사인을 초과야 두돈이요 백봉령을 사냥 우미자외 형당귀 전궁 강활목동 가간도 감초칠분 소일승 전반 연용 30여 척 스되에 효무통정이라. 양감이 급하오니 감이 강활탕을 잡수시오. 마왕두돈yen 비강활 방풍백지 천우공 창출 승마갈근 세신 감초 가고픈 수일승 전반 연용 시벼 처벌 쓰되 효무동정이라. 실롱시 백초약을 갖가지로 다 쓰다가는 치로 먼저 죽을 테니 약을 한테 많이 모아 가마에 많이 내려 한 번에 먹어보자. 약을 한테 모일 적어 인삼원 미감 원계 대부원기여고 지갈 생진하며 조영양이로다. 백출은과 모은원이 건비강위오고 제사 제습하고 경채담배라. 감초는가 모은원이 구즉온중하고 생즉사 바로다. 적시만 수화반 발미완 육미완 경우고 자음경우고 백봉령 적봉령 내황망초 장출백출 소렵방풍진 비개피 반하게 양휴 기간사 차전연실 시우저노모 공인삼 천문동 맹문동 매실 오미자 감초 지초 가미 육군야타 청서유과탕 이원익기탕 청풍 보금탕 백사위령탕 실롱시 백초약을 갖가지로 다 써봐도 효무동정이라. 효염이 없으니 침구로 다스릴제 천지지상경이니 갑일갑술시에 탐경유주를 주고 을일유시에 대장경 삼양을 주고 영구로 주어보자 일신백이조해 삼해간 사임의보송공육공순 지룩의 발레관 구열결 삼기를 붙여 팔문과 좌맥을 풀어주되 효염이 없으니 실배경 주어보자. 승장엽 전전돌구미 거골 상원 중어나와 신골 단전골륜을 주고 족태음비경 삼음 교금능천을 주어보되 아무리 약과 침구를 헐쓰되 병세주고 흠 점위 중터라.